사람은 누구나 다 또 발의 소중함을 알고 있습니다. 발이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예배 드릴 수가 있고, 또 기도하러 올라갈 수도 없고, 사회생활을 하기도 어렵고, 어, 발, 발은 너무너무 우리 삶 속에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발은 다른 신체에 비해서 조금 천대를 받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얼굴을 닦은 수건을 가지고 발을 닦습니다. 그러나 발을 닦은 수건을 <laughs> 가지고 얼굴은 잘 안 닦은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은 집에 들어갈 때 발을, 발에, 발을 씻고 난 다음에 수건 쓰기가 어려우면 발을 어디에 닦죠? 어, 지금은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에는 걸레에 많이 닦았습니다. 그냥 걸레에 발 한번 물기만 한번 닦고 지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만큼 발은 조금 우리 신체에 있어서 아주 소중한 우리 몸의 신체의 한 부분인데 조금 천대받는 그런 그 발입니다. 그러나 발은 우리 몸에 있어서 너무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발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가 발이 되어지는 것. 오늘 하나님이 보시는 아름다운 발이 있습니다. 그 발은 바로 여러분의 발입니다. 복음을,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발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 그런 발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봉독한 그 본문의 말씀은, 그 본문의 말씀이 이제 우리가 계속 이사야서 말씀을 전하면서 반복되었던 말씀입니다만은, 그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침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침략 가운데 왕이, 그 시드기야 왕이 포로로 잡혀가고, 그곳에 그 아들들이 왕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왕의 두 눈이 뽑히게 되어지고, 정치가든 학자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요, 하나님이 세우신 민족이었는데 왜 이런 시련, 이런 고통, 이런 아픔이 찾아왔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일삼다가 결국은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게 되어서 그렇게 찬란했던 그 이스라엘 그 민족이, 그 유다 민족이 이제는 이방 나라 우상을 숭배하는 그 나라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늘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 되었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거룩한 나라가 되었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는데 우리 하나님을 똑바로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발은 하나님 앞에, 한 발은 우상 숭배하는 곳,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언젠가는 그 이스라엘처럼, 언젠가는 그 시드기야 왕처럼 그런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 모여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가서 성전에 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는 이 민족을 해방시켜 주십시오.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일 세대들이 거의 다 죽게 되었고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들이 바벨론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점점 점점 바벨론 문화가 익숙해져 갔습니다. 우상 숭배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탕자가 집을 나가 있었을 때 그 아버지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의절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 아버지의 마음속에는 그 탕자를 품고 있었습니다. 탕자를 향한 그 아버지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했습니다. 비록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백성들, 예루살렘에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남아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버림받은 사람들, 노약자들, 병든 사람들, 아무런 노동력의 가치가 없는 사람들은 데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그대로 놓아두었습니다.
그렇게 희망 없이 소망 없이 칠십 년의 세월들이 지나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고 예루살렘에 거하는 그 백성들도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로 회복시켜 나아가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그 사막을 지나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발걸음, 오늘 우리는 세상에 속하여 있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우리 달려가는 그 발걸음, 산을 넘는 자들의 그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감탄하면서 격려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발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발이 되기 위해서 첫째는 우리의 신앙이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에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아멘. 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아멘. 아멘. 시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부르는 그 말씀. 시온이다, 예루살렘이다, 여수룬이다, 여러 애칭으로 불러주는 그 이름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이제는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영적으로 잠들어 있습니다. 그들의 문화 속에 이미 빠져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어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그 백성들도 다시 한번 그 신앙이 깨어나기를 바라는 그 말씀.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깰지어다 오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도 우리 한번 같이 오십일 장 십칠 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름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우상의 잔을 마시고 영적으로 술 취한 사람들처럼 이제는 비틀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주님은 그 영혼들을 깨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는 노예의 옷, 바벨론의 옷, 그런 더러운 옷들을 다 우상 숭배하면서 입었던 옷들 다 벗어버리고 아름다운 옷, 우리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합니다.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바벨론의 티끌들, 온몸이 그 티끌이 가득합니다. 우상숭배 앞에서 그런 더러운 티끌들 다 털어버리고 내 목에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목에는 노예의 줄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늘 끌려다니는 그런 노예의 줄, 사단에 의해서 오늘날 끌려다니는 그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스스로 이제는 결단하고 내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도 그런 사슬, 사단의 사슬에 매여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보혈의 피로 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자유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기가 자다가 깰 때가 이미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사랑하는 수정의 가족들아 깰지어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 아름다운 그 발은 또 어떤 발일까요?
우리 칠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다섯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고 하는데 이 다섯 가지 소식을 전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우리 한번 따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라고 했어요. 아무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할렐루야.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입니다. 평화를 공포하는 발입니다. 여러분, 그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가장 좋은 소식은 어떤 소식일까요? 해방의 소식입니다. 불안하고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영혼들, 이제는 주님이 평화를 선포하십니다. 평안을 누리게 하십니다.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여러분, 우리는 복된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을 듣는 자마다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을 공포하며, 오늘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통치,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오늘 우리의 심령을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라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심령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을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이 나라의 민족도 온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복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산을 넘는 아름다운 발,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오늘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 아름다운 발이 되어집니다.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영어로는 good news, good 좋은 뉴스다. 복음을 좋은 뉴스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εὐαγγέλιον이라고 합니다. 유라고 하는 좋은, 유앙겔, 앙겔리온은 소식입니다. 근데 이것은 특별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승전보의 소식입니다. 오늘 그 사단과의 싸움, 영적인 싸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승리하셨다는 우리는 그 소식을 들었고 우리는 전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소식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 good news라고 하는 것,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승전보를 알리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그 승전보를 오늘 우리가 듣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의미는 바로 해방됐다는 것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 감옥에서 억울하게 감옥 생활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가장 소-, 좋은 소식은 가방, 그 감옥에서 출소한다는 소식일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 그 포로 생활했던 그 사람들에게는 가장 좋은 소식은 하나님이 너희를 해방시키신다. 그 해방의 소식, 자유를 얻는 그 소식, 그것이 바로 good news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가 팔월 십오일 우리 해방, 해방절이 있습니다. 국 일본이 망하게 되어지고 해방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마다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대한민국 만세라고 외치며 해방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바로 유앙겔리온이 바로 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다는 해방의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의 가장 좋은 소식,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의미의 좋은 소식 유앙겔리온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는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에 한번 올려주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땅에 가장 좋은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통해 오늘 우리는 그 좋은 소식, 그 기쁜 소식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산을 넘는 아름다운 발, 바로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 또한 평화를 선포하는 발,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발, 구원을 선포하는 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다스, 하나님이 다스린다, 통치하신다고 전파하는 그 소식. 오늘 우리는 그 소식을 듣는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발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의 발, 하나님이 파송하는 그 발, 파수꾼의 발이 바로 아름다운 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아멘. 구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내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아멘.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아멘. 깰지어다, 깰지어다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말씀하는데 파수꾼의 사명이 그렇습니다. 파수꾼은 지켜보아야 합니다. 적이 오는 것도 소식을 전해서 적을 막아야 하지만 이제는 이 파수꾼이 하나님이 그곳에 다스리는 자로 오심을 보게 되어지고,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곳을 떠날 수 있도록 경고하고 선포하는 자들이 바로 파수꾼들인 것입니다. 아름다운 발은 바로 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우리는 아름다운 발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발이 어떤 발인가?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렇습니다. 믿으려고 하면 불러야 합니다. 우리가 부르려, 우리가 부르는 자마다, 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받게 되어지는데, 부르려고, 부르려고 하면 믿어야 합니다. 믿으려고 하면 들어야 합니다. 들으려고 하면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전파하는 자가 되려고 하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내심을 받은 자의 발이 아름답다는 것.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발이 아름다운 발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보내시는 발이기 때문입니다. 금요일 날 필리핀에서 돌아오는데 우리 전도부 담당하는 목사님이 오늘 이렇게 전도팀들이 나왔습니다. 필리핀 전도팀들이 나왔습니다. 하고 어, 사진하고 그 내용을 보내주었습니다. 금요일 날 한 이십오 명 정도 나와서 열심히 아름다운 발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토요일 날 여러 가지 일로 인해 제가 피곤하고 좀 지쳐 있었습니다. 근데 이순옥 사모님이 어, 바울 전도팀 또 니더로 전도를 갔다 와서 막 노래를 부르면서 들어와요. 그 전도를 나갔더니 토요일 날 이어서 가정가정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어, 성도님들이 그렇게 아름다운 발에 발이 되어서 많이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보시는 아름다운 발, 복음 들고 나아가는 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칠구 전도를 위해서 한 영혼을 작정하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세 사람이든. 내일부터 시작되는 또 특별 새벽 기도회가 두 주간에 걸쳐 진행되어집니다. 기도하러 성전에 달려오는 그 발, 주님은 아름답게 보십니다. 예배하러 성전으로 교회로 달려오는 그 발을 주님이 아름답게 보십니다. 작정할 때 여러분이 그 한 영혼을, 이 영혼 절대로 지옥 보낼 수 없다. 내 가족이든 내 친구이든 이웃이든 직장 동료이든 오늘 그 영혼들 한 영혼들을 작정하고 그 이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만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